의왕시에서 지역 농가들과 함께하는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20여 개 농가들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에서 생산된 신선한 농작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의왕시청과 의왕농협이 마련한 농산물 직거래 장터. 지역에서 갓 수확한 농작물들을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전 자주 오는 편인데 신선한 과일 저렴하고 싸게 야채랑 해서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도 다 나와 계시고 익숙한 이름들이 많아서 더 믿음이 가고 더 아이들한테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습니다.
직거래 장터가 반가운 건 소비자들만이 아닙니다. 대형마트의 등장과 전통시장의 쇠퇴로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들에겐 소득 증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싱싱한 물건을 갖다가 또 이렇게 싸게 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흐뭇하고요. 또 농촌분들을 도와준다는 그 자부심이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런 게 행사가 여기 의왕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런 행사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의왕시의 농산물 직거래 장터는 지난 2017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20개가 넘는 지역 농가들이 참여해 채소와 과일, 화훼까지 다양한 품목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직거래 장터 참여 농가들은 연매출이 30% 이상 오르는 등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의왕시는 안전한 농산물 공급을 위해 품질 관리에 만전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품질 향상에 대한 교육도 중요할 것 같고 또 이 농약, 잔류 농약에 대한 검사 같은 것도 실시를 해서 신선하고 안전한 그 먹거리를 갖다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의왕시의 농산물 직거래 장터는 오는 11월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사이에 오전동 농협창고에서 이어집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